민수기 칠 장. 모세는 성막을 다 세우고 나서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하였다. 그리고 인구조사를 맡았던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그날 여호와께 예물을 드렸다. 그들은 지도자 두 명의 덮개 있는 수레 한 대씩, 지도자 한 명의 소 한 마리씩 모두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를 가져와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드렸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너는 그 예물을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그들이 성막 일을 할 때 각자 필요한 대로 사용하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모세는 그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는데 게르손 자손에게 수레 두 대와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에게 수레 네 대와 소 여덟 마리를 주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아론의 이름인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이다말의 지시를 받게 하였다. 그러나 고핫 자손들은 거룩한 물건을 어깨에 메어 운반하는 일을 맡았기 때문에 모세는 그들에게 수레나 소를 주지 않았다. 그리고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도자들은 제단 봉헌 예물을 가져왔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너는 그 지도자들에게 매일 한 마리씩 자기가 가져온 제단 봉헌 예물을 바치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도자들은 각자 지정된 날에 모두 똑같은 예물을 드렸는데 그들이 드린 예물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은쟁반 하나, 칠백구십팔 그램의 은쟁반 하나, 이 두 그릇에는 고운 밀가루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득 담았음. 향을 가득 담은 백십사 그램의 금 접시 하나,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숫 염소 한 마리, 화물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그리고 각 지파의 이 지도자들이 예물을 드린 날은 다음과 같다. 제일 일에는 유다 지파에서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드렸으며, 제이 일에는 잇사갈 지파에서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제삼 일에는 스불론 지파에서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제사 일에는 르우벤 지파에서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제오 일에는 스므온 지파에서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제육 일에는 갓 지파에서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제칠 일에는 에브라임 지파에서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제팔 일에는 므낫세 지파에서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제구 일에는 베냐민 지파에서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제십 일에는 단 지파에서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제십일 일에는 아셀 지파에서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제십이 일에는 납달리 지파에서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드렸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제단 봉헌 때 드린 전체 예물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은쟁반 열두 개, 칠백구십팔 그램의 은 대접 열두 개, 이 두 은그릇의 전체 중량은 약 이십칠 점 사 킬로그램, 향을 가득 담은 백십사 그램의 금접시 열두 개, 전체 중량 약 일 점 사 킬로그램, 번제물로 수송아지 열두 마리, 숫양 열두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두 마리, 이것들과 함께 드린 소제물, 속죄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 화목제물로 수소 스물네 마리, 숫양 육십 마리, 숫염소 육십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육십 마리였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하려고 여호와 말하려고 성막에 들어갔을 때 그는 여호와께서 법궤 뚜껑인 속죄소 위 두 그룹 천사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이렇게 민수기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렇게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의 시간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과 좋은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훈련시키고 단련시켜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만나 메추라기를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되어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를 보시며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길, 바른 길, 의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날마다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 제 유튜브를 보는, 듣는, 보고 듣는 많은 아버지 심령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제 유튜브를 통하여 은혜 받고 거듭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연약한 육신을 가진 영혼들에게는 강건함을 주셔서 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체험하며 아버지 살아가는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안수 안찰하여 주시고 더러움 악한 마귀 사탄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복된 인생임을 깨달으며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것이 있으면 뚫어주시고 풀어주시고 열려지게 하시며 아버지 답답한 마음이 활짝 열려 하나님과 더 가깝게 친밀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